반갑습니다. 아, 시를 쓰고 있는 이지훈입니다. 아, 이렇게 부산을 아, 사랑하고 아끼는 아, 귀한 자리에 함께하게 돼서 영광입니다. 아, 제가 기억하기로는 아, 살기 좋은 부산 만들기 위원회가 이천이십일 년 칠월 삼일에 발대식이 있은 줄로 알고 있는데 벌써 삼 년이 지났습니다. 아, 삼 주년 축하드리고요. 조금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어, 김원 상임 대표님의 선친이신 민립 김상훈 선생님의 어, 시 한 편을 제가 낭독해 드리고자 합니다. 선생님께서는 언론인으로 계시면서 또 누구보다 부산을 어, 진심으로 아끼고 사랑하신 시조시인이시기도 하셨습니다. 아, 남은 시간도 어, 부산의 미래와 발전을 도모하는 귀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. 부산 찬미,
삼 층이야.
민립 김상훈.
삼 층입니다. 삼 층. 네.
바다는 희망과 평화의 상징이요 생산과 번영의 터전이다. 우리는 새로운 천년, 새로운 해양화 시대를 맞이했다. 오대양 육대주로 뻗어나가 국운을 신장시키고 국부를 축적해야 한다. 부산은 우리나라의 으뜸가는 항만도시, 수산도시이며 환태평양의 중심항으로 우뚝 설 잠재력을 지니고 있다. 바다로 뻗어나갈 전초기지가 부산이며 대륙으로 뻗어나갈 전략거점 또한 부산이다.
부산은 바다와 강 모두 가진 천혜의 복지로 경관도 빼어나다. 부산이 창성해야 나라가 창성하고, 부산이 융흥해야 나라가 융흥한다. 부산 시민이 부산을 사랑하고 가꾸어야 할 대명제가 여기에 있다. 감사합니다.